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가 한자제보살행심반야바라밀 시조견호혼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시역부여시사리 시제법 공상불생불멸 불구부증무증불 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설신의무색 미촉법 무한계 내지무의식계무무명영무무명진내 무노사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임 소득고보리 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심무가의 무가예고 무유공 보원리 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이 냐바라밀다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고지반 바라밀다 시대 신주시대 명주시무상주시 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고설반야바라밀 주죽설주월 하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사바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무지 사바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무지 사바.